승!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여기가 어딘지 여러분 감이 잡히십니까? 랑랑님 어서오세요. 룰루랑님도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라? 어라. 여러분들 여기가 어딜까요? 오늘 늦었어요. 인정. 그거 인정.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좀 늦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퀴즈 알맞추기 전에 여긴 어디일까? 여기는 바로 화재의 파밍 장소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단연 화제가 되고 있는 곳이에요. 자, 한번 맞춰보세요. 자, 맞춰보세요. 알 맞추는 것보다 장소 맞추기가 더 중요해요, 지금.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과연 여기는 어디일까요? 어딜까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아앙님 반갑습니다. 답이 너무 쉽게 나와서 노잼, 노잼. 아씨, 왜 이렇게 빨리 맞춰버리지? 알통몬. 자, 정답은 여기 있었어요. 왜냐면 알통몬이 바로 나왔기 때문이지. 소울님도 반갑습니다. 금세아님도 어서오세요. 네, 중내님 마을도 어서오시는데 자랑 중. 자랑 중. 아, 여기서 고기채 나온 다음에 바로 먹었어야 되는데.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또 시작하자마자 5kmR 오픈이 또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5kmR 오픈 여러분들 종류랑 성별 갈기시면 제가 32kmR이래요. 31치 반포래. 아, 퀵뷰 갈겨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오자마자 맞춰보세요. 오자마자 맞춰보세요. 코코리 수컷 출발. 요즘 코코리 잘 안 나오더라. 요즘 예전만 많지 못해, 코코리. 예전만치 못해요. 우파남. 자, 아이고, 오늘도 여러분 반포로 올라왔어요. 오늘 좀 늦었는데, 자, 크랩 수컷 요거 맞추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가오리 망타인 포니타 수. 그러면은 5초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2, 9, 2 암컷. 5, 4, 안녕하세요. 3, 2, 1. It's open time. 와. 뿔남까지. 지아코. 한번 딱 옆면, 가죠. 24 and 26 지아코. 아, 예, 응, 없어. 응, 응, 응. 뒤늦게 말하기 없어. 두근, 두근, 두근. 뭐? 속살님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원래 오늘은, 아, 늦었어. 웃기지 마. 보고했잖아. 진짜로? 아니야. 저 보고한 거야, 여러분들. 속지 마세요. 속지 마세요. 속지 마세요. 네, 저런 능구렁이한테 속지 마세요. 네. 네, 나이를 얼른 먹었는지, 예, 얼굴로는 안 먹은 것 같은데, 예, 아주, 아주, 아주 여우 같은 남자예요. 자, 그럼 두 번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두 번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5kmR. 5kmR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에게 기회를 드리겠다. 자, 추천과 함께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업버튼과 함께 하면, 아, 예, 예, 죄송합니다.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예. 칠성님 어서오세요. 폴리곤, 별려, 별려, 가수, 가수, 초남, 셀남, 치어. 자, 5초 세볼게요. 반려, 마수, 5, 4, 3에, 2에, 1에, 짜스! 짜스! <laughs> 응, 한우초밥! 응, 한우초밥! 있을 리 없지. 있을 리 없지. 응, 한우초밥. 응, 없어. 응, 없어. 자, 든든해 HP 뜨거워져. 두근이 아닌 뜨거워져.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유, 어서오시게. 여러분들 여기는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 여기는 바로, 아우, 그만 나와, 이씨. 아, 초밥님, 예, 니값게 감사드립니다. 한우 초밥 나왔네요. 아우, 그만 나와. 뭐야. <laughs> 아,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들 이제 주말맞이 준비 중이세요? 예, 그래서 주말맞이로 좀 늦게 갔어요. 아, 미치겠네. 아. 자, 마지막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설마 또 나오겠어? 자, 다시 한 번 더. 야, 이렇게 이게, 세 번 연속 하는데 못 하가면 진짜 다들, 응신. 어우, 자, 맞춰보세요, 맞춰보세요. 세 번째 기회. 이 많은 사람이 세 번째 기회를 못 맞출까요? 자, 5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5에, 4에, 3에, 2에, 1에 오픈 타임. <laughs> 또 나올 줄 몰랐지. 이건 몰랐지. 아, 이거 나도 진짜 전혀 예상 못했다. 와, 이게 또 나오냐. 꾸꾸리가 씹어졌고요. 응, 오늘 셋 다 없어. 응, 사면 up. 사면 땡, 사면 땡 씹어졌습니다. 든든. 방, 두근, 두근, 두근. 어? 아, 초밥 또 니값 하는 한 개 감사드립니다. 어서오세요. 야, 초밥이 광명의 그 피카츄 둥지가 어디야? 자, 일단은 보내, 보내. 아, 고맙다, 꾸꾸라. 아, 덕분에 좀 형이 오늘 킵 좀 했어, 덕분에. 아, 그만 나와. 아이, 그만 나와. 나도 할 말 좀 하고 싶다. 아이씨. 방송 시작하자마자 이게 뭐 하는 거냐. 아이, 왜 이렇게 자꾸 나와. 에이, 진짜 미치겠네. 아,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예. 아, 나 원래 이렇게 안 해놨는데. 원래 격차 두고 가는데 이게 아무래도 오늘 포고풀 켜놓고 와가지고. 광명종합운동장이에요? 아, 이런. 아우, 이런. 자, 알까기. 어우, 아주 신나셨어요. 나도 놀고 싶네, 저기서. 나, 와, 와. 자, 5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5, 4, 3, 2, 1, 짜자! 뜨그뜨그, 뜨그뜨그, 뜨그뜨그. 잠깐만, 코코리 있을 수 있어. 코코리 있을 수 있어.
<laughs> 아무리 많이 까면 뭐해. 아무도 못 맞추는 걸. 아무리 많이 하면 뭐해. 아무도 못 맞추는 걸. 아무도 못 맞췄어요. 코코라 좋았어. 분위기. 아까 맨 처음에 안 나오기 잘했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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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15졌다. 와, 몇 개야, 이게. 아, 진짜, 뭐야, 뭐야. 뭐야, 뭔데? 아, 이거, 지금. 아, 이거 아무래도 꼬였다, 꼬있다, 이거. 아, 얘 나가린데, 이거 오늘 나눠줘서 까줘야 되는 게 나가린데, 영 나가린데. 자, 그래, 알아서 올려보세요. 알아서도 올려보세요, 채팅. 좋습니다. 알아서도 해보시고, 자, 시간 충분히 드릴게요. 잘 생각하고 해보세요. 진짜 시간 충분히 드릴 테니까, 잘 생각하고. 잘 생각하고 한번 열어보세요. 자, 발챙이남, 치코리타수, 알 나오면 그냥 바로바로 까라고? 지금 그 퀵뷰 이벤트 중이야. 30일치. 코요. 자, 그러면 한번 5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5, 4, 3, 2, 1. 뭐냐? 뭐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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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Yes. 이야. 응, 없겠지? 전혀 없겠지? 이건 안 봐도 없어요. 이건 안 봐도 없어. 안 봐도 없어. <laughs> 안 봐도 그냥 야동이네. 아, 뭐, 야, 안 봐도 그냥 뭐, 아, 아오이소라야. 아, 좋습니다. <laughs> 든 HP 방어 두고, 아, 개치값이 근데 좋은 게 안 나오냐. 와, 이거 다 피해가 아니야, 진짜. 이제 안 나오지? 이제 안 나오지? 안 나오지? <laughs> 이거 다 까버렸네. 몇 개 깐 거예요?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 두서가 좀 없이 알이 너무 빨리 나와버려가지고 이렇게 돼버렸는데, 자, 몇 마리 더 잡으면 가능한, 자, 여러분들 이거 빨리 가야 돼. 나 지금 손가락 지금 화면에 눌러놨단 말이야. 손 떼면 열리거든요. 이거 빨리. <laughs> 자, 빨리 맞춰줘. 빨리, 빨리. 지금 손만 건들면은 바로 열려, 이거. 자, 어서 맞춰보세요. QP 31치가 걸려있습니다. 그거 인정. 자, 5, 10초 세보도록 할게요. 10, 9. 근데 왠지 이번에도 없을 것 같아. 8, 7, 6, 5, 4. 뭐, 우리 시청자들이 촉이 워낙 없어가지고. 하하. 2, 1. 제발! 아, 알겠습니다, 형님. 제발! EV!
그렇지! <laughs> 응, 또 없지롱, 또 없지롱, 또 없지롱. <laughs> 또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바람아 불어라 못다한 예. 아! 자, 여러분들 31번밖에 없지만 과연 맞출 사람이 있을지. 오늘 알을 몇 개 깠는지 모르겠어요. 어? 이로치 아니냐고? 오, 마사카? 아직 아닙니다. 예. 아, 지금 쓰신다고요? 그럼 나 아주 나이스인데. 자, 요거 한번 여러분들 이거 성별은 됐으니까 종류만 맞춰보세요. 성별은 됐으니 종류만 맞춰보세요. 종류만 막 깔겨보세요. 아니라고요? 자, 종류만 말씀해보세요. 자, 10, 9, 8, 7의 기스오프, 나, 응, 덤검. 코코리 없냐? 아유, 이번에 왜 코코리 아무도 안 했어. 아유, 아유, 진짜 저도 못 먹지. 아유, 아유, 진짜 저도 못 먹지. 맨날 이거 코코리, 아이고, 한 번 더 나왔네. 자, 여러분들, 한 번 더 기회가 왔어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에게 한 번 더 기회가 왔습니다. 과연 코코리가 또 나와줄지 여러분들의 촉에 모든 게 달려 있습니다. 자, 맞춰보세요. 맞춰보세요. 자, 3, 2, 1에 뿅. 아이고, 안 봐야지. <laughs> 아유, 코코리 아까 나왔는데 왜 안 했어요, 여러분들. 와, 진짜 저도 못 먹네. 와, 내가 정답을 미리 알려줬음에도 불구하고 왜, 아, 있었어요? 코풀이잖아. 코풀이잖아. 뭔 소리야, 코풀이잖아요. 왜 그러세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아까 알려줬는데 왜 이걸? 아니, 왜 이걸 못 판주는 거지? 아하. 아, 모르겠습니다. 좋습니다.
푸푸리. 푸푸리. 든든 방뜨. 한 번 더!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자, 한 번 더. 이 진짜 코코리 또 나오면 개레전드다. 이게 코코리 한 번 더 나오면 개레전드야. 아, 그게 위치 선정권을 쓰신 게 그 메뉴 선정권을 쓰셨어요. 예, 아닙니다. 메뉴 선정권을 쓰셔가지고 어디든 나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제가, 예, 안 간 거예요. 코코리. <laughs> 코코리. 코코리. 자, 과연 이번에 코코리가 또 나오게 될지. 3, 2, 1, 짜스! <laughs> 코코리를 또 했어. 코코리가 두 번이 나왔는데 코코리를 세 번째 또 말했어. 하하, 너의 마음엔 마구니가 끼었구나. 하하, 음탕하도다 음탕해. <laughs> 응, 김구라. 방뜨, 아우, 당신은 좆됐다고요? 아우, 진짜 몇 번 좆됐는지 모르겠다, 이거. <laughs> 나도 솔직히 뽑을 때마다, 자, 예상치 못한 거 나와서 재밌어요, 이거는. 자, 그럼 뭐 한번 위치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